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그 친구 소개팅 배친소로 인사드립니다. 진행을 맡은 캐스터 한수원입니다. 도움 말씀에 카시오 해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때리지 마세요 하면 누구세요 하면 저 방송하는 누구누구세요 딱 하면은 우리 티밍 할까? 여러분들.
아, 여기로 왔어요.
가위바위보. 어?
어? 안 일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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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알게 된 티밍의 중요성. 배친소는 잘 마무리될 수 있을까?
어, 어 여기 온다. 어떡해.
괜찮죠? 어?
어떡하지?
어, 어, 어.
뒤로 살짝 뺄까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어? 아니 아니 같이 같이 티밍 할까?
같이 같이 티밍 티밍 좋다. 티밍 좋다.
꼬셔 꼬시자 꼬시자 선생님,
꼬시자 꼬시자. 선생님 어디 가세요?
혼자 계시죠?
가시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버려졌어.
감사합니다.
이 대 일이라서 부끄러워서 도망갔네. 어?
<laughs> 배그를 조금 실력을 약간 키워왔다고 내가 내가 한 영 점 일 정도.
나 나는 아닌데.
자, 각자 팀들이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를 하면서 부트캠프 좀 많이 모이는 것처럼 좀 보여요, 제 눈엔.
자, 여기서 부트캠프로 모두 섬멸하고 혼자 남을 것이냐 혹은 여기서 모두 티밍이 될 것이냐는 모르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를 봐야 되는데 부트캠프가 비행기 전부 끝나는 대로 부트캠프로 저희가 들어가죠요.
어?
아, 티밍 갑니다. 티밍 티밍.
자, 랜덤 랜덤.
어?
어!
닉네임 닉네임 닉네임.
자, 삼십사 번과 이십오 번 팀입니다. 자, 닉네임 밝히고 있고요.
보이잖아요, 여기 여기.
같이
뒷발이 뒷발이 씁니다. 뒷발이
그 와중에 여기서 안 쏘는 게 너무 웃기지 않나요?
그렇네요.
네, 삼십 번은 충분히 쏠만하거든요, 방금.
자, 여기서 일단 잠자코 있고요. 옆에 판처파우스트도 보이는데.
어?
저걸 오.
저 교전입니다.
들리십니까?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 순순히 저희와 팀을 맺으시면 유혈 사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다시 한번
어, 어디서 마, 많이 본 대사인데.
아, 그렇죠. 이제 어, 이런 화 이런 또 로고가 있는 그런 게임이죠.
아, 네.
친구 친구
어, 여기도. 어, 티밍이에요?
저는 저녁밥 먹으러 왔습니다.
티밍 하실 분!
어머나 어머나.
티밍 하실 분! 저희 여자 두 명이에요. <laughs> 합석하실 분! 저희 미녀 한 명이랑 어 미, 미 짐승 한 마리 있어요. <laughs> 이쁜 짐승 한 마리 데리고 가실 분. 반값 좀 많이 들어요. 안주 세 개 괜춘?
술 한 병에 안주 세 개는 좀 어려운데 나도.
아, 술, 우리랑 합석할 사람이 이렇게 없나?
우리 사람을 만날 순 있나?
그러니까.
총소리조차도 나지 않아.
맞아. 합석하실 분. 왜 우리 아무도 헌팅 안 해주세요?
그냥 사냥 당하긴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다니면.
아, 그 헌팅이 그 헌팅이었어? 아, 저기 사람 계신다.
어디 어디?
아, 저기 앞에 저기 계신다.
어? 쏠까요?
좋아.
어, 두 명인데? 쏴?
건널 때 쏘자.
건너는데? 여기 돌에 있어요.
어차피 저기 들어와야 되니까 우리 조금만 뒤로 가서 쏠까? 쏘면 되겠다.
우리 근데 이미 쏴버려가지고 한 대 맞춰서 같이 하자고도 못해. 우리 헌팅 실패임 그냥.
아, 맞네. 그럼 진짜 헌팅을 하는 수밖에. 저기 뒤로 뺀다. 우리 들어가야 돼.
아, 사람이 없는데?
어.
앞에 사람 있다. 총소리.
확인.
두 대 때렸는데? 아, 우와! 야, 왼쪽에도 있어요.
어, 망했다.
고라니 해볼까?
어?
옆에 역각 있어, 역각 있어.
망했다. 우리 뒷각도 있는데 여기.
진짜 이렇게 팀 됐냐고요? 예, 저도 안 믿겨요. 이거 랜덤으로 된 건데.
저랑 같이 해줄. 아! 아! 여자님! 여자님 저주할 거야!
자, 많이 지금 교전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엔딩이 조금 신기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부트캠프 열 명 나왔어요.
우리 아리따운 녀석 두 명 어디 갔어?
자,
이건 양심이 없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서 삼십이 번, 삼십일 번, 삼십 번 팀까지 이십오 번까지 총 열 명의 어, 스쿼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너무 많이 들려요. 이 움푹 소리만 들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고인물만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정말 공포스러운 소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야,
아, 인원수가, 인원수가 깡패예요. 여기서 저희의 관전 포인트는 이 티밍을 한 팀들이 어, 마지막에 남더라도 언제 누가 배신을 하느냐거든요.
그렇죠. 누가 이기냐 가장 중요한 싸움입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마지막 한 팀만 우승을 하기 때문에. 자, 십일 번과 이십칠 번 스쿼드를 제외하면 모두 부트캠프 결사되고요.
맞습니다. 쭉쭉 들어가고 있어요. 자,
자, 뿅아 혼자 남았어요.
자, 지금 앞에서 교전 중인 줄 알겠지만 그들은 뿅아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 아니.
맞습니다. 뿅아 선수를 제외하고 아홉 명은 모두 팀이고요.
자, 오! 자, 선남. 자, 누가 더 배신 잘하냐죠 이제.
자, 여기서 뿅아 선수는 그렇게 논외고요. 일단 여기서 누가 배신하냐예요.
아니, 이거 포트리스 아닌가요? 아, 자, 배신전.
그리고 이후에
자, 과연
바로 어떻게 되나요?
아, 설마 구상싸?
어?
어! 야, 매너 진짜 이 선수분들을 만드는 대회예요 이러니까.
정말 크리스마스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선수분들의 매너입니다.
야! 진짜 이러니까 저희가 만들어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이 너무 끝내줘요.
그렇죠. 어, 삼십사 번 쌌어!
어, 배신!
삼십사 번!
배신을 한다 김선남!
자, 판다!
자, 삼십사 번!
김선남, 김선남, 김선남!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다, 다 티밍하는 분들이신가요?
아, 여기 여기 그 티밍 맛집이라고.
아, 그죠?
안녕하세요.
예, 아, 저도 왔습니다.
같이.
아.
와, 편하다.
아, 평화롭다.
이렇게 편하다니. 혼자요.
안녕하세요. 여기 자기소개하는 곳인가요?
배나.
아, 여기 자기소개 한번 해줘야죠.
아짜짠.
그쵸.
이거 타고 가는데요?
우리 우리 여기 다 모였지, 다 모였지. 스킨 다 빼, 스킨 다 빼. 다 먹고 스킨 다 빼야 돼.
야, 김선남 선수는 또 작업을 하고 있죠.
자, 김선남이 여기서 언제 배신을 할지. 근데 어, 두 번째 매치에 배신을 한번 했기 때문에 세 번째 매치 아닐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어?
어, 이게 부트캠프인데. 어, 이거 싸워요?
이거 씨 포 사운드입니다.
자, 씨포 계속
아, 토돌! 그리고 씨포까지 부트캠프가 장악되고 있어요.
자, 다 빵빵 터지고 있고요. 자, 메릭.
자, 메릭 들고 가요.
판처 파우스트.
어! 자, 자, 점착폭탄 던져주고.
안 맞았어요.
자, 점착 한번 던져주고.
자, 지금 정신 없어요. 판처 파우스트 있는 사람이 무조건 이득입니다.
맞습니다. 자, 위쪽 바라봐주면서. 자, 토돌. 자, 아래.
토돌 판처.
자, 일 번. 자, 토돌 위로 올라가고. 자, 씨포 터지고.
네. 어우, 메릭 위험.
자, 다 부셔지고 있어요. 모든 사록의 Y자가 점령당하고 있습니다.
어, 자, 자, 메릭이 탈락하면서 이십일 번 팀 끝났고요.
자, 조진남 선수가 마무리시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는 전 김해적이라고 합니다.
자, 자기소개죠.
예, 예, 해적왕이 되기 위해 동료를 보러 왔어요.
야, 너무 좋습니다.
예, 뭐 우리
컨셉을 확실하게 잡으면서 이렇게 또 소통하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아, 오케이.
이거
어, 여기도?
어, 여기도.
뗏, 뗏목, 뗏목에 두 명인가 세 명 내렸거든요. 네 명인가.
아, 네네네.
어.
일단 이 반동 분자놈들부터 잡는 게 어떤가.
<laughs> 자, 반동 분자 나왔어요.
자,
자,
자, 이상도 선수의 컨텐츠를 고려하면 좀 위험한 발언이죠.
자, 그리고 그 반동 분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들어옵니다. 이 번과 이십삼 번 팀.
어? 저 못 들었나요?
못 들었나요? 어?
어?
소통이 됐어요?
봤어요! 자, 준비!
자,
자, 과연?
어, 소통이 되나요?
어, 쐈어요. 자, 스타트 열어버렸죠? 자,
어, 쐈어요.
다 내려놔. 다 내려놔.
어, 자, 반창 삼 킬 일보 직전이에요.
자, 이거 쏘면-
오, 까지 마세요, 까지 마세요. 아니 왜 왜?
<laughs> 누가 먼저 판차를 던졌죠?
자, 반창 선수가 너무 솔직히 이런 부분에서 착하거든요. 배신 잘 안 해요.
반창님 가지 말래요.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아니 우리가 먼저 까서 저거.
자, 지금 부두에 거의 육안으로 볼 때 여섯 팀 이상입니다.
자, 소라 그 사쿠라 선수, 소라카 선수죠. 소라카 선수부터 해갖고 글뱅이, 요다미, 자, 그리고 연주하는 곰탱 선수.
그렇죠. 소라카, 소라카. 하쿠야 하나마에. 그렇죠.
다 많아요.
닥스 패밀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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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어디가? 어디가 가요 가요.
어디로 어디로?
GOGO라니 여기 있는데요.
GOGO라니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나 여기 있잖아.
아 고라니.
구스.
어딨어? 고라니 뛰어봐.
여기.
아 고라니.
죽는다. 아니 여기가 고라니야. 여기 여기 여기. 나야 나야. 이 변태 옷 입은 사람이 나야.
저희 뛰어야 돼요.
아 갑시다. 아 가자. 뭐야?
어?
런, 런, 런.
뛰어 뛰어. 아니 진짜 누가 아까 배신한 거지 근데?
그러니까요.
찾아서 매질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갑시다.
구스는 일단 나한테도 조금 떨어져 줄래? <laughs> 나, 난 구스에게 걸린 그것을 알아. 내 현상금을 알아. 현상금 걸렸어? 미친 거 아니야? 야! 누구한테? 몇 명한테? 네 명? 아! 이 여자 아까 전에 은근슬쩍 내 뒤에 계속 가까이 머물고 있어.
아, 네, 알, 알겠습니다.
아 까먹고 있었는데. 아 상기시켜줬네.
아 까먹고 있었어? 아, 아 그래? 그런 거 지금 너무 음. 아, 알겠어. 믿어줄게.
자, 여기도 좀 티밍이 잘 됐고요.
자, 팀들을 보면 이제 구 번 팀, 십구 번 팀, 삼십일 번 팀, 오 번 팀 있죠.
네. 네네.
야, 많아요. 네 팀 티밍이에요.
제 GOGO라니 선수도 보이고.
어?
오우. 자, 카논제이.
맞아.
박격포예요. 방향 좋아요.
자, 위쪽. 자, 어? 자, 교전 났죠?
어. 자, 계속해서 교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토리 마무리 지었고 이쪽 보시죠.
자, 과연?
자, 수류탄.
들어갔어요. 아, 다시 한번 빠지고.
방향 방향 안 좋고요.
자, 다시 한번 준비.
빵노프.
자, 들어가나요?
좋아요. 빵노프.
아, 조금 멀어요. 자,
다시. 오, 박격포.
오?
방향은 좋습니다.
와!
오, 좋은데요.
두 번째고 영!
오, 빵노프.
아!
먼저 안녕히 계세요.
자, 하부 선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하고 때리는 건 무슨 느낌이죠?
자, 다리를 먼저 건넌 팀이 유리하겠죠.
자, 문명인 잡아라.
저 사람이랑 친구였어.
어.
하지마 하지마.
자, 오빠 달려.
오! 자, 준비하고 있어요.
자, 교전 일어났습니다.
자, 남성들끼리 오빠 소리 하니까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화나죠.
자, 계속 들어와요.
지금 영화 촬영 현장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자, 지금 끝까지 던지고 끝까지 터뜨리고 끝까지 박살내요. 자, 지금 있는 인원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지금부터 전쟁입니다. 와!
그렇죠.
닥스팀 맞아요.
아, 닥스팀 맞아요. 앞, 네, 앞에 두 분 닥스팀 맞아요.
뭘 던지시는데? 뭘 던지시는데? 어! 잠깐만, 저 죽어요.
뭐야? 왜? 잠시만요, 갈게요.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 판자 파스트! 보호막!
죄송합니다.
카라님 죄송해요.
자, grenade. 자, 수류탄 들어갔어요.
자, 방향 좋아요. 방향 좋아요. 정민아재!
우와!
오, 정민아재!
자, 들어가요. 와! 야, 구멍이 생겼어요, 서로게.
자, 이십육 번 탈락.
자, 여러분들 여기 생각해야 되는 게 이 벽도 부서집니다.
그렇죠, 아, 부서졌어요.
그렇죠, 부서져요.
자, 이거 안에 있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팀, 나 닥스, 나 닥스, 닥스. 어, 나 닥스 아니야. 아니야, 저거 닥스 아니야.
가운데 씹고 와!
자, 씨포 레전드!
포크햄!
자, 씨포 레전드 터졌고요.
자, 수류탄도 정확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초하! 콩다리 마무리!
자, 초하 잘 던져요.
어! 자, 시동 걸었죠? 자, 이러면은
다 가운데 모여, 가운데 모여, 가운데 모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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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가운데 모이라고 한 게 어떤 의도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자, 모여놨다가 혼자 판쳐 쏘고 이길 수도 있어요. 자, 미움받을 용기가 있는지.
그렇죠.
자, 수류탄 던지고 있어요.
자, 제이의 김판다가 나올 것인가?
자, 제이의 김선남이 나올 것인가?
그렇죠.
옆에 스킨 있는데 스킨?
어디 어디
있는데?
스킨 스킨인 사람.
삼가방 스킨, 삼가방 스킨.
저 스킨을 찾고 있어요.
점점 점점 조용히 하면서 점점 들어보도록 하죠. 천천히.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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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스타트 열었어요.
아니, 이거 선동하지 마세요.
자, 좋아.
선동하지 마세요.
맞아?
아, 선동합니까?
어, 너 오지 마.
예?
이 사람 막 던진다 막. 어, 아니야?
선동하지 마세요, 선동.
어, 어,
어, 어.
자, 자, 이제 점자기장입니다.
자, 환처로 누가 한 방 잘 보내냐요?
여기서 마지막에. 여기서 마지막에.
과연 자, 점착, 씹어, 토크해.
폭탄. 저가 둘 다 탈락.
누가 이겼죠? 저희도 몰라요.
누구죠? 이번 팀.